개념 정리를. 자, 저는 옛날에 그 요렇게 정리했었습니다. 예, 요렇게 했었어요. 극한식 나오면, 그러니까 선생님이 뭘 좋아하는지 여러분들이 좀 눈치를 채는지 모르겠지만 저 곱셈공식 변형도 한번 설명해 좀 드리죠, 여러분한테. 곱셈공식 변형은 세 문장만 기억하면 된다. 그래서 합이나 차 양변 제곱해야 된다. 오케이? 그러면 쉬운 곱셈공식 변형 문제는 풀리고, 그렇게 해서도 안 풀리면 구하고자 하는 식 제곱해서 연결고리 만들고, 예, 그 다음에 세제곱 공식은 외우는 게 필요하다. 요렇게 해서 이런 문장으로 정리, 정리했잖아, 맞지? 극한식도 마찬가지야. 약간 그런 식으로 정리할 거예요. 네, 그래서 뭐 영분의 영꼴은 디테일하게 뭐 어떻게 풀고, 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, 영 곱하기 무한대꼴 막 이런 것들을 뭐 그냥 한꺼번에 딱 뭉퉁그려서 이렇게 케이스 나눠가지고 요런 상황 때는 요렇게 접근하고 요렇게 딱 바로 알려줄게요. 정리해줄게요. 자, 그래서 함수의 극한. 자, 함수의 극한 할 때 극한식은 크게 두 개로 나눠집니다. 크게 두 개. 네, 첫 번째 케이스가 뭐냐면 x가 어떤 숫자로 갈 때, limit x가 어떤 숫자로 갈 때 뭐 이런 것들. 괜찮습니까? 네, 요렇게 첫 번째 케이스. 두 번째, x가 어떤 숫자로 가는 게 아니고 어디로 갈 때? 뿔마 무한대로 갈 때. 요렇게 총 두 가지 케이스가 있어요. 오케이? 자, 이 첫 번째 케이스는 뭐 영분의 영꼴이든 뭐 이런 꼴 살펴보기 전에 첫 번째 케이스는 그냥 요거 세 개 하면 돼. 결국에는 이 극한식들은 x가 a로 갈 때는 분모에 x 마이너스 a 같은 게가 있어서 걔를 약분해서 없애줘야 되는 상황이 많을 겁니다. 이해됐어요, 여러분들? 자, 그래서 그 첫 번째 방법이 바로 인수분해. 괜찮습니까? 네. 두 번째 방법이 뭘까요? 인수분해해서 없애는 방법. 또 이거 한 두 번째 방법. 루트가 껴있는 식 있지, 맞지? 얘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? 유리합. 이게 두 번째 방식입니다. 네. 삼 번은 학생들이 잘 까먹어. 네. 근데 우리 얼마 전, 어, 첫 시간에 풀었었어요. 삼 번은 자, 요렇게. 그래서 어, 잘 우리 그 수능 특강에 잘 안 나온 문제들 한번 그 예시를 들어서 또 풀어줄 거야. 알겠습니까? 자, 요런 거는 풀었잖아요, 우리가 벌써. 맞지? 예, 요거는 나오긴 했는데 너무 한 문제인가 밖에 없어가지고 요거 예시 한번 또 들어줄게요. 알겠죠? 예, 그 다음에 또 자, 요런 경우 볼게요, 여러분들. 자, 두 번째 경우. 두 번째 경우는 첫 번째, 얘는 어떻게 계산하냐?
x가 무한대로 갈 때 있지, 맞지? 자, 이럴 때는 작은 값 무시하면 됩니다. 그러니까 최고차항의 계수만 보란 얘기야. 알겠어, 여러분들? 근데 그 분자의 차수가 더 높아. 삼 차야. 분모는 이 차야. 그럼 무조건 발산입니다. 예, 왜냐면 분자가 무한대로 가는 속도가 너무 크기 때문에 분모가 따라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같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더라도 분자가 훨씬 더 빠르게 무한대가 되기 때문에 따라갈 수가 없다. 그래서 얘는 무한대로 발산한다. 자, 그리고 반대로 분모가 삼 차야. 그리고 분자가 이 차야. 그러면 분모가 무한대로 가는 속도가 너무 빠르지, 맞지? 그래서 얘는 거의 어떤 값이 되는 거예요, 분자는. 그래서 무한대분의 뭐 어떤 숫자꼴 이런 게 돼서 그냥 영으로 수렴합니다. 예, 그래서 어, 차수 잘 살펴보고, 그래서 만약에 극한값을 구하라고 하면 분모의 차수랑 분자의 차수가 같을 거예요. 그래서 뒤에 있는 일 차, 뭐 만약에 둘 다 이 차식이다. 그러면 두 뒤에 있는 일 차식 상수항 뭐 이런 건 무시해도 된다, 이런 뜻이에요. 알겠습니까? 걔네들이 차지하는 부분이 너무 미미하기 때문에. 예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요거 중요해요. 요거 안 봤어요. 우리 책에 없었어요. 요렇게 될 때 있지, 맞지? 오케이? 이거는 해석 불가야. 못 풀어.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? 치환을 통해서. 아이씨. 치환을 통해서 요렇게 해줘야 돼요. 그럼 x가 뭘로 바뀌어? 마이너스 t 뭐 이런 걸로 바뀌는 거 맞아? 괜찮아? 그럼 t가 무한대로, 아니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t가 뭘로 가겠어요? 무한대로 가겠지, 맞지? 그래서 요 꼴로 바꿔서 해석해야 됩니다. 마이너스 무한대로 해석을 한다. 해석이 불가능한 경우가 생길 거예요. 네, 그래서 무조건 우리가 풀 수 있는 이런 형태, x가 무한대로 간다, 이런 형태로 바꿔줘야 된다. 뭘 통해서? 치환을 통해서. 네, 크게 이거야, 여러분들. 예, 극한식을 푸는 거는 뭐 이 무슨 뭐, 뭐 어떤 꼴에는 어떻게 풀어야 된다 뭐 이런 거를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이 공부해도 되지만 어 그게 조금 헷갈린다 싶으면 그냥 요거 크게 두 가지로만 나눠도 상관없습니다. 알겠습니까, 여러분들? 자, 요거 한번 볼까요? 음, 내가 예시를 하나 만들어 놨었는데 잠깐만. 음, 컴퓨터 지금 수업할 때 업데이트 한번 해야겠다. 자, 요거 볼게요, 여러분들. 어, 오케이.
x가 삼으로 갈 때 뭐 이런 거 만들어놨어 내가 잠깐 쉬는 시간에. 자, 이거 볼게요. 자, 내가 만든 거예요, 여러분들. 자, 이렇게 있습니다. 네. 자, 봐봐. 어, 삼 번 잘 안 해봤잖아, 맞지? 자, 얘도 뭐야? 분모가 지금 영으로 가고 있죠, 맞죠? 예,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상황을 통분해 보면 아마 약분이 될 거예요. 이건 다 뭘로 연결되냐? 결국엔 이 세 개는 다 뭘로 연결되냐? 뭘로 연결된다고? 약분으로 연결된다. 약분으로. 알겠습니까? 예, 이걸 하는 이유가 약분을 하기 위해서야. 분모가 영이 되는 요소를 약분시켜서 없애주기 위한 방법들이에요, 다. 됐다. 자, 얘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, 여러분들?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x 마이너스 삼분의 이. 자, 얘도 마찬가지 통분하면 x분의 x제곱 가능하죠, 맞죠? 그래서 얘는 x제곱 마이너스 구. 자, 이렇게 되고 어, 얘 약분 되겠네, 이제. 아, 인수분해 또 하면 되겠네요, 그죠? 분자. 자, 그래서 얘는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x 마이너스 삼분의 이. 자, 얘는 x분의 x 마이너스 삼, x 플러스 삼. 자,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약분 되겠네, 선생님들. 이해됐어? 자, 이제 집어넣고 문제 풀면 되겠네요. 괜찮습니까? 네, 이렇게 하나 만들어 봤고. 그래서 통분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걸 꼭 아셔야 되고. 자, 요거 한번 풀어봅시다, 우리. 요거, 요거. 요건 우리 책에 안 나와요. 수능 특강에. 네. 자, 근데 요거 나오면 애들이 많이 틀리더라고. 이것도 문제 하나 만들었습니다. 자, 봅시다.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, 자, 루트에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, 자, 플러스 x. 자, 이렇게 돼 있어요, 여러분들. 자, 일단 이거를 그냥 치환하지 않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한번 해석해보자. 풀리는지 안 풀리는지 한번 보자. 자, 일단 루트가 껴있으니까 뭐 해야 돼요? 뭐 해야 돼요? 무조건 루트가 껴있으면 식으로 가던 뭐 무한대로 가던 마이너스 뭐 유리화를 해야겠네, 맞습니까? 자, 그래서 얘 유리화를 요 상태로 해봅시다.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, 자, 일분의로 바꾼 다음에 분모가 어떻게 되겠어? 루트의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. 자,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얘를 곱했겠네요. 분자 분모에 놨으니까. 자, 얘는 합차 공식화돼서 인수분, 아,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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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개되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 빼기 x제곱이 되면서 자, 이렇게 없어지겠네. 괜찮습니까? 아, 그래서 밑에도 일 차고 위에도 일 차네. 괜찮습니까? 차수가 같은 겁니다. 루트 안에 x제곱이 들어가면 일 차죠, 여러분들. 맞죠? X, 루트 자체가 이분의 일 제곱이니까. 맞습니까? 자, 이렇게 해석해보자고 이제. 자, 해석하려고 봤더니 자, 여러분들 얘 뭘로 가요? 마이너스 무한대를 전체 제곱한다고 해석하면 그냥 무한대로 가겠네. 맞습니까? 예, 얘 뭘로 갑니까? 플러스 무한대 뭐 이렇게 되겠네. 맞습니까? 에, 에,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마이너스 x는 플러스 무한대로 갈 거 아니야. 괜찮니? 자, 그 다음에 얘 뭘로 가요?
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겠네. 맞죠? 괜찮아? 네. 자, 그러면 잘 봐. 한번. 요로, 요 상태는 이제 어떻게 풀죠, 여러분들? 최고차의 계수로 나눠줬던 거 기억납니까? 네, 최고차의 계수로 나눠보자. 자, 루트 안에서 최고차의 계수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? 루트에 일 플러스 x분의 이 플러스 x제곱분의 삼 어, 마이너스 일. 자, 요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, 여러분들? x로 나눈 거예요, x로. 자, 얘도 x로 나눕시다. 이 마, 어, 플러스 x분의 삼. 자, 이런 식으로. 괜찮겠어요, 여러분들? 자, 해석하면, 자, 얘 뭘로 가겠어요? 마이너스 무한대분의 이 뭘로 가겠어? 영. 맞죠? 무한대분의 이는 어디서 영으로 가는 겁니까? 영보다 큰 쪽에서 영에 가까워지는 거겠지, 맞지? 마이너스 무한대분의 이는 영보다 작은 쪽에서 영으로 가는 거 맞습니까, 여러분들? 예. 자, 영, 영. 자, 그럼 얘는 뭐가 돼? 일. 얘가 일이 되죠? 일 빼기 일 뭐가 됩니까? 영. 자, 그럼 얘는 뭐가 돼요? 얘도 영. 뭐, 저, 저, 안 되네. 또 계산해도 안 되네. 맞죠? 예. 그래서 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애들은 그대로 풀면 아마 안 풀릴 거예요. 예. 그 이유는 궁금하지, 사실. 예. 지금은 말 못 해줍니다. 삼 단원까지 배워야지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. 예. 미분 계수를 배워야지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. 알겠습니까, 여러분들? 자, 일단은 받아들이긴 하세요. 이거 치환해야겠다. 알겠습니까? 그래서 얘는 어떻게 풀 거냐? 이렇게 하면 답이 안 나온다가 보여지지, 맞지? 일단은. 그죠? 자, 그럼 얘는 치환을 해줘야 돼요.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. 이거는 일단은 무조건 치환해서 무한대로 가게끔 바꿔주시라 이 얘기야. 자, 그럼 내가 어떻게 하겠어? t. 자, 뭐야? x, 마이너스 x를 뭐 t로 치환하겠네, 선생님들. 괜찮아요? 아, 그래서 얘를 t에 대한 식으로 바꿔버리자고. 자, 그럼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이렇게 일단 만들겠습니다. 괜찮아요? 마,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마이너스 x가 t니까 t는 무한대로 가겠네. 괜찮아? 네, 이렇게 바꿔주고. 자, 얘 대신에 루트 안에 어떻게 되겠어요, 여러분들? t제곱. 왜냐하면 마이너스 x의 제곱도 x제곱이고 전체 제곱도 그냥 x제곱도 전체 제곱이니까 t제곱 이렇게 될 거고, 얘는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삼 이렇게 되면서 얘는 마이너스 t 이렇게 되겠다. 괜찮습니까? 얘는 아마 풀릴 거예요, 여러분들. 괜찮니, 얘들아? 자, 이것도 유리화 해주면 얘 어떻게 돼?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, 자, 얘도 어, 루트에 t제곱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삼 어, 어떻게 돼? 어, 플러스 t. 자, 이거 분해 이렇게 되겠죠, 여러분들? 음. 추우면 얘기해. 가은아, 추우면 얘기해. 네. 자, 이렇게 될 거고, 이거 전개하면 어, t제곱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삼 마이너스 t제곱. 자, 이렇게 되겠다. 괜찮습니까, 여러분들? 자, 그 다음에 T가 무한대로 갈 때, 자, 얘는 어떻게 됩니까? 일 마이너스 t분의 이 플러스 t제곱분의 삼 플러스 t. 자, 이렇게 되면서 얘는 어떻게 되겠어? t로 나누면 어, 마이너스 이 플러스 t분의 삼. 자, 이렇게 되겠지. 이해됐습니까, 여러분들? 자, 그럼 얘 어떻게 돼요? 아, 잠깐만, 쏘리. 얘도 일 해야죠. 일 t로 나눠야죠. 괜찮니, 얘들아? 네. 자, 그래서 얘 영, 영. 아, 분모가 영 안 되네. 맞죠? 그래서 어떻게 돼요? 뭐가 됩니까, 여러분들? 얘 영, 영 하면 이분의 얘 뭐가 돼요? 영 하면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로 수렴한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. 됐습니까, 여러분들? 자, 요거 잘 안 다뤘어요. 우리 책에 많이 없습니다, 여러분들. 요거 기억하세요. 알겠죠? 아, 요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프린트 숙제 뭐 이런 거 틀린 거 있지, 맞지? 그거를 그냥 선생님이 시간이 좀 아까워서 선생님이 그냥 찍어서 올려놓을게요. 알겠죠? 예, 틀린 거 몇 개 있는 사람, 뭐, 뭐, 뭐 실수한 거 있죠? 뭐, 뭐 어차피 뭐 안 해도 되는 수준이긴 하겠지만 제가 시간 있을 때 그냥 찍어서 올리는 게 여러분들 시간 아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틀린 거는 집에서 한 번씩 꼭 보시고, 알겠죠? 예. 자, 함수의 연속 들어가겠습니다. 이 단원 피시고, 자, 하율이도 이 단원 피시고, 음, 잠깐만. 출석 체크해야 된다.